명검은 하루아침에 탄생하지 않습니다. 이것은 지금 단조한 것인데 베개할 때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고요. 검신을 보면은 아주 촘촘히 접어서 접은 흔적이 보이지 않고요. 하몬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그 다음에 날이 잘 우그러지지 않고 깨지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하바키라고 하는 건데 이런 것도 굉장히 섬세하게 만들었습니다. 장식 또한 굉장히 예술적으로 만들었죠. 손잡이 이거 하나도 예술입니다. 굉장히 착용감이 좋고요. 잡았을 때 편합니다. 이거는 일본 수입산인데요. 그래서 또 그런 그 검집도 입구에 옥으로 되어 있어요. 우리가 다 굉장히 고급지고요. 무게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게 느껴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닫히는 것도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닫힙니다. 그래서 외관이 예쁘고 성능이 뛰어난.